안녕하세요. 필승투자입니다. 요즘 정치 테마주 안 하면 수익 내기 정말 힘든 시장입니다. 상승률 상위 종목 대부분이 정치 테마주입니다. 오늘 가장 뜨거웠던 종목 역시 윤석열 관련주였어요. 10% 이상 상승한 종목이 7종목입니다. 장중에는 더 많은 종목들이 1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이 종목들의 상승 이유는 윤석열의 인맥 때문입니다. 소위 말해 인맥주입니다. 어떤 기업의 사외이사가 윤석열과 동문이다, 가까운 사이다, 이런 찌라시가 퍼지기 시작하면 주가는 급등을 하죠. 대동금속이라는 종목입니다. 시총이 280억의 소형주입니다. 사외이사가 윤석열과 동문이란 이유로 금일 상승이 나왔죠. 어제부터 매수세가 들어오더니 강한 상승 위에 이 꼬리 캔들을 만들었습니다. 분봉을 보면 작정을 하고 물량을 던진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런 소형주는 세력이 주가를 움직이기 쉽기 때문에 작전의 대상물이 됩니다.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고점에서 매수한 투자자분들은 순식간에 큰 손실을 감당해야 되는 상황이죠. 이런 종목들은 기업의 value, 펀더멘탈, 전망 이런 게 전혀 필요 없어요. 뉴스와 수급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입니다. 어찌 보면 비상식적인 주식 투자입니다. 하지만 단기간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고 다른 외부적 리스크가 적어요. 연준이 금리를 인상할지 안 할지, 연기금의 매도세가 언제까지 지속될지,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주가를 하락시키는 기관과 외인의 영향이 전혀 없습니다. 완성차 업체의 2차전지 내재화가 기업의 펀더멘탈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런 복잡한 분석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즘 같은 시장에 정치 테마주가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자분들은 기업의 사외이사에 서울대 법대 출신이 있는지 없는지를 찾아보는 분도 계세요. 어찌 보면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하지만 이런 방법 말고도 정치 테마주를 접근할 수도 있습니다. 정치 테마주에는 인맥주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정책 관련주도 있습니다. 선거 공약에는 어떤 정책을 하겠다는 계획이 있죠. 이번 서울시장 후보들은 주택가격 안정을 위해서 아파트 재건축 규제를 완화하겠다고 했어요. 그럼 당연히 건설사와 시멘트 회사들이 수혜를 받겠죠. 금일 오세훈 후보는 서울 도심철도를 지하화하겠다는 발언을 했어요. 그러면 관련된 종목들은 주가가 오릅니다.
무상급식에 대한 언급도 있었는데 무상급식 관련주들은 주가가 오르겠죠. 삼표시멘트 일봉입니다. 어제부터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고 오늘 강한 상승 후 윗꼬리 캔들을 만들었어요. 분봉을 보시면 장초에 주가를 올리고 한 번에 물량을 정리한 게 보이시죠? 특수건설 차트입니다. 도심철도의 지하화 정책 수혜로 갑자기 올라갔다 한 번에 대량 매물이 나오고 윗꼬리 캔들을 만듭니다. 분봉을 보시면 정확히 확인할 수가 있죠. 오른다고 따라서 매수했다가 큰 손실을 발생할 수 있는 종목들입니다. 하지만 대응만 잘하면 요즘같이 힘든 시장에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어요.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기관과 외인의 횡포 속에서 인내의 시간만 보낼 건가요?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적절한 대응을 하시겠습니까? 정치 테마주의 핵심은 선취매와 빠른 대응입니다. 혼자서 힘드시다면 필승 투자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진단을 받고 싶은 종목이 있으면 평단과 비중을 문자로 보내주세요. 적절한 대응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